평생 운 좋다는 사람들 겉으로는 절대 안 하지만 속으로는 매일 하는 말이 있습니다. 살아오면서 보셨을 겁니다. 똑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은 기회를 잡고 어떤 사람은 평생 불평만 하는 거예요. 차이가 뭘까요? 바로 속말입니다. 첫째, 일이 꼬였을 때 운 좋은 사람들은 속으로 이렇게 묻습니다. 내가 바꿀 수 있는 십 퍼센트는 무엇일까? 구십 퍼센트는 포기하고 딱 십 퍼센트만 붙잡습니다. 이게 불평과 행동의 차이입니다. 둘째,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운 좋은 사람들은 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. 이건 운의 편차일 뿐 평균은 내가 만든다. 한두 번 잘 됐다고 우쭐대지도 않고 한두 번 안 됐다고 포기하지도 않습니다. 이게 운을 다루는 지혜입니다. 셋째, 큰 결정 앞에서 운 좋은 사람들은 반드시 이렇게 묻습니다. 최악은 어디까지 감당할 수 있겠나? 이거 하나만 물어도 인생에서 치명적인 실수는 안 합니다. 욕심만 보고 달려들면 노후가 다 날아갑니다. 마지막 운 좋은 사람들의 최고 비밀입니다. 감정은 정보지만 의사결정의 기준은 아니다. 화나고 억울해도 그날은 절대 결정하지 않습니다. 감정은 익되 판단은 머리로 합니다. 오늘 당장 속말을 바꿔보세요. 마지막 기회는 반드시 다시 옵니다.